아역 배우 분량도 초반에 굉장히 길잖아요. 근데 이제 키코랑 슌스케 아역인 쿠로카와 소야나 코시야마 케이타츠 배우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이제 많이 어린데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그 가부키 배우의 연기뿐만이 아니라 실제 그 배역에 대한 연기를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 어떻게 디렉팅 하셨는지 궁금하고.
こう、そうですね。それに関して言うと、もう本当に特に彼らが歌舞伎の訓練、稽古をする、僕は歌舞伎の訓練は当然できないんですね。で、その彼らを歌舞伎を訓練してくれる歌舞伎の関係者の方がいて、やっぱりその人たちと、とことん、なんていうんですかね、その人たちにとことん仕込んでもらったんです。本当に、全く映画の俳優だからこれぐらいまでできればいいやってことではなくて、もう本当にその教える人たちも真剣に子供たちと向き合って、鍛えてくれた。こんなこともありました。黒川君が、なかなか最初の、セリフがなかなか声が出なくて、何回やってもできなくて、ちょっとこう、テンションが落ちた時があって、そしたらもうその先生が、そんなんじゃ、教える気にもなれないって、もう帰っちゃったんですね。で、まあ、それ、彼を残して帰って、まあ、それぐらい本当に厳しく向き合ってくれたっていうことは、一番の成果だと思っています。
네, 그 아역들의 그 연기에 대해서는 일단 가부키 훈련이 좀 많이 있었는데 가부키 훈련과 연습 자체는 제가 시킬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가부키를 하시는 전문가분들께서 붙어서 그 아역들에게 가부키를 많이 연습을 시켜주시고 가르쳐 주셨는데 단순히 영화 배우니까 요 정도까지만 하면 돼라는 게 아니라 아주 철저하게 그냥 제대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지하게 그 아역 배우들을 훈련을 시켜주셨고, 예를 들어서 쿠로카와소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 해야 되는 그 목소리가 어떻게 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쿠로카와가 굉장히 텐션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때 가르치는 이 선생님께서 이런 식이면 나는 가르칠 마음이 없다라고 하고 돌아가 버리셨어요. 그래서 이 쿠로카와를 혼자 남겨놓고 가셨을 정도로 그렇게 엄격하게 엄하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렇게 엄한 훈련의 성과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또 한국 문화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K-아트. 네, 관객분들에게 전하고.